오늘 행사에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셨습니다. 한 분 한 분 소개하고 싶은 마음 굴뚝 같지만 그러지 못한 점 양해 부탁드리며 본격적인 행사에 앞서 오늘 행사 일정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 행사는 일 부와 이 부로 나눠집니다. 일 부에서는 정운찬 이사장님, 최승재 의원님, 김영배 의원님의 간략한 인사말 이후에 청년 여러분들의 질문을 답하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질문은 사전 구글 폼에 기재해 주신 질문과 현장에서의 즉답 질문을 답할 예정이며 질의응답자는 정운찬 이사장님, 최승재 국민의힘 의원님, 김영배 더불어민주당 의원님, 박설희 제주 컴포트 호텔 및 버디프렌즈 대표님, 김태훈 엘지유플러스 상무님, 중소벤처기업부 청년정책과 황선희 과장님이 답변해 주실 예정입니다. 이 부에서는 테이블별 네트워킹 그리고 전체 네트워킹 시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어, 오늘 귀하신 발걸음 하신 만큼 많은, 분, 많은 분들과 교류하시는 시간 가지셨으면 합니다. 마지막으로 행사가 마친 후 중소기업 중앙에 건너편의 맨지기 치킨집에서 뒤풀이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어, 많은 분들 참석 부탁드리겠습니다.